<clears throat> 맞음 맞음. 그 팔 턴 옥토 오티케이 옥토 제노 알베르 추종자만 딱 넣고, 그리고 나서 그 뭐야 삼 코 일, 이짜리 지휘관 서치하는 거 한두 장 넣고, 존나 개 날먹. 아, 그때가 새록새록 떠오르는구나. 나도 그때 어이가 없었음. 아, 이게 저 뭐임 저게 하면서.
悪し き敵は燃 やすのみ。
摂理巡りの狩りじゃ。
그래놓고 킬 안 나면 난리남. 아니 난리 또 난리남. 왜? 알베르 한 장 남기고 있거든. 존나 웃김 진짜. 근데 보통 팔 턴에 킬이 나죠 그게. 개새끼들. 존나 그게 싱크빅이라서 뭐라 말은 못하겠었음 진짜. 싱크빅이라서 그때 로얄 혁신이었거든 그거. 개새끼들 하면서. 이게 되네. 재밌었지.
魂の沙汰、こ れ より下す。
링곤 내지 말라고 하는데 이거 어떡하냐. 링곤 내지 말라고 하면 뭐 내지 말아야지. 전투집 사냅시다. 그리고 나서 이 진화턴에 링곤 진화시키면 되겠다. 나의 귀여운 에밀리아와 함께 갑시다. 오 턴에 에밀리아는 필수죠. 빵딩이가 좀 보고 싶어가지고 네, 내야겠어요. 목소리도 괜찮잖아. 다음에 에밀리아 반드시.
傷だらけの伝説に抱擁を。
この程度。
개새끼 진짜. 오!
戦の結び、我が剣にて、すでに切
스데니 기타. 아, 절대 웃을 수 있는 상황이 아니죠. 제 카게미치가 활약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음, 그럼요. 근데 이 개같은 바이브카는 선 시계 넘었는데 진짜.
定めるユーフォー。
祈る間もなく終わらせる。
사령술이지 이거.
噛んでやるわ。
서치했고요.
この程度。
引っかいてやるわ。
상당히 족같은 카드를 지금 사용하고 있고요.
サバよ、懐かしき故郷よ。
나스카시키 코쿄요.
幸せよ届け。リンゴー。
来たれ、真紅の炎。
제발!
幸せの鐘の音ダブル。
아, 뭐 나쁘진 않아. 나쁘진 않아요. 나쁘진 않아요. 예.
悪いのは来ちゃダメ。
나쁘진 않네요.
すでに切った。
悪いのは来ちゃダメ。
またいずれ。
つまんない。
에, 그렇다고 좋지도 않고요. 에, 어떻게 그 말뜻을 잘 하시네. 에이, 국어 좀 하셨나봐요. 언어 공부 좀 하셨는데 저분. 이런 씨. 아니! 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카게미츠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무감각한 무사는 내면 안 돼, 함부로.
魂までしつけてやるよ。
함부로 내면 안 되는 카드임.
勢えよ。もうまとわりつくな。
상당히 족같네요.
幸せになるんだよ。
아프고. 기아메오스! 아, 근데 에밀리아, 아, 에밀리아, 아니, 아. 아, 이게 맞지.
極めよ進め。
아, 에밀리아, 미안하다. 네 목소리 좀 더 들을게.
お時間いただき恐縮。
네 목소리 좀 더 들을게. 미안하다, 미안하다.
なんだなんだ。
알지, 내 마음. 그, 내가 사랑하는 그 마음 알지? 어. 항상 내가 널 아끼고 있다는 것만 좀 알아줘.
下したのし悲しむなし。下したのし悲しむなし。
있다, 있다,
いいことしたぜ。
鍛え直すか。
있다, 있다. 개같이 나와트, 나와트.
名もなきお前は泣けずに消える。
作戦開始。
삭센 카이시. 하나, 둘, 서이.
あがいてみせろ。
이야, 기가 막히는군.
炎よ。
니 센줄 한번 맞아볼래?
では失礼。
호호, 호호.
潰れなさい。
これでいい。我が忠誠は鋼のごとし。
기가 막히게 세죠. 아니!
あなたの頑張り届いちゃった。
闇交わると共に会おう。
어어.
食うて食われて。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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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한테는 지금 꿈꾸는 사자, 사무라이 미림이 있기 때문에
花弁散らし、つなぐ。怒りなさい。
괜찮아요.
私はガラクタじゃないです。
아니요, 괜찮지.
こうしないと。
괜찮아요. 아이텔스 목토 가져온다고? 그건 아닌 것 같고요.
きらめく白銀、集いし勇気。
오, 안 터져서 다행이다.
切り裂いてみせる。
안 터져서 다행이다. 감사합니다.
踏み出す一歩を支えます。
お時間いただき恐縮。
그리고 나서 생각해봐.
では失礼。
一気に決める。
そこです。
最後にサービス。
그렇지.
ごめんなさい。
오코니 카이켄류 오기 크라켄 슬라시 빠세 개새끼야.
争いといらねえ。
미안합니다.
刈り取ろう。
어, 에밀리아 센즈 됐는데 이게 무슨 일일까? 센, 에밀리아가 센즈가 됐네. 아, 상당히 상당히 기분 나쁜데 이거. 음. 센, 센즈 센즈 어라?
嬉しい。
이게 그거였나요? 오로 만든다? 기다려봐. 이거 오뎀 칠, 십, 십삼, 십사, 십오 맞나? 아닌가? 삼, 오, 칠, 일 코가 없네. 아, 연계가 십오가 안 되네. 아닌가? 잠깐만. 이거 이뎀. 댐컷이야. 다음 턴에 킬을 내야 된다. 그러면은 조금 위험한데 이게 게임이.
なすべきは剣、なされるは刃。傷も痛みも覚悟の上だ。大義のために。
では失礼。つわものですね。
お覚悟を。大義のために。
一気に決める。
切ります。
では失礼。
ごめん。
이 코, 사 코, 칠 코, 일 코 있었으면 킬이었거든요. 일 코? 일 코 있었으면 킬이었는데 아쉽네. 예, 잘하면 킬 났었음. 왜냐면은 에리카한테 토큰이 있기 때문에 이게 오 코, 칠 코거든. 이게 칠 뎀이거든. 칠 뎀에 십 뎀, 십삼, 십이 뎀, 십사, 십오 뎀 끝났거든. 근데 연계가 모자랐어. 이거 삼 뎀, 이거 육 뎀에 얘 십일 뎀, 십이, 십삼에 십오 뎀 끝났었는데 연계가 모자랐음. 일 코 있었으면 끝났음. 일 코 있었으면. 이게 연계를 쌓아주진 않잖아. 그래서 조금 애매했음. 일 코 있었으면 끝났네. 이거 뭐 싹 다 정리하고 나서 해도 됐었겠네. 음. 근데 연계가 모자라서 안 됐다.
恋を求めた。行 きま す。
무서운 카드 가지고.
手を取ろう。
그렇지, 그렇지. 절대 못 내지. 시크릿 소드의 치카라.
이거 amulet 터지면은 사 힐이거든요? 그럼 십이라고 하자. 삼, 육에 팔. 하나 정도는 살아남아야겠는데? 이게 무작위 두 장 파괴라가지고.
私のもの。
얼씨구.
死に触れる。
シノモン通り、おいでませ。
諦めるわけには。
오른손에서 뽑은 알베르 굉장히 좋거든요. 아주 맘에 드네요. 하지만 이겨버렸죠. 어이구야! <laughs>
ごめん。
一気に決める。では失礼。雷鳴来風。闇夜に出るせる。
정답!
初雨の争いの日だ。
枯れぬも命。
狩りと。
오른손에서 뽑은 알베르! 정답입니다. 칭찬 스티커 하나 드릴게. <laughs>
この勝利のその先。
아, 개쩌네. 어, 그걸 어떻게 맞췄어요? 님 신인가요? 야, 벌써 삼승이야? 선물이요? 네, 저의 사랑, 예, 저의 그 관심 한 움큼 가져가십시오. Merry Christmas! Merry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悪しき敵は燃や すのみ。
음, 저의 사랑 가져가십시오.
喝采共感獅子類
아이, 뭐 어때, 뭐 어때, 뭐 어때. 가져갈 수 있지, 그치? 요런 거 흔치 않아. 나의 그 사랑과 관심을 가져간다는 게 얼마나 힘든지 몰라. 내가 사람한테 무관심한 사람이거든요. 예. 좋아하는 사람 아니면 신경도 안 쓰거든. 예, 하지만 나의 관심을 가져간다? 이거 귀한 거야. 아, 알아두고 있으라고.
面かじいっぱい。
그럼. 빰빰빰.
作戦が思い出せね
隊長、任せてください。
쯔꾸메! 다음 턴에 해적 가져가면 조, 좋겠지? 얘가 뭐 내지 않는다면은 전투집사 낼 수도 있는데 추종자가 뭐 없기 때문에 해적 내는 게 훨씬 더 필드 굳히는데 유리하겠죠? 그러면 해적 내고 나서 다음 턴에 무감각한 무사를 진화시키면 되겠다. 어떤 카드 나오지 않는다면은. <clears throat> 좋았어.
足りない。至らない。でも 私。
하지만 족같은 카드가 등장을 했고요. 병사 타입 싹
お頭の身は私が守るや。命と剣を置いてきな。
쯔꼬메!
悲しみを断ってみせる。
뭐라는 거야?
ぶっ飛ばす。
뭔 소린지 모르겠군.
빰빰빰빰빰. 야, 해적 조금 배가 섹시하네 보니까. 해적 배 보여요 지금? 배? 요 해적 배? 상당히 야스하거든. 오, 보기 좀 좋네. 예. 바이킹 쓰자. 바이킹이 뭐지? 질주!
赤い口づけ。
아니, 해적인데 보, 배가 안 보이는 해적도 있잖아. 그치?
お時間いただき恐縮です。
어! 잠깐만, 이거 가간이냐? 다음 턴에?
真紅の炎。
ここはお
命と積み荷を置いてきな。
해적인데 배를 안 타냐고? 아이, 뭐. 저기요, 바늘님! 아이, 그런 드립 치시면은 제가 곤란해요. 아니, 씨부레, 잠깐, 그거. 선생님! 그거는 <laughs> 너무하지 않나요? 저한테, 저한테 너무 잔혹한 거 아닌가요? 그거를 내가 어떻게 살려요? 아니, 씨발. 야, 내가, 내가 살릴 수 있는 드립에도 정도가 있지. 그건 너무 심하게 간 거 아니야? 해적이니까 배가 보인다. 당연히 해적은 배를 타니까. 그 배가 그 배야? body가 아니라 보트야?
闇夜の宴に血潮は踊る。
Ship이야, ship? 이런 씹! 다 없애버리고 싶군.
観客は不要。
マピーちゃんも混ぜなさ
지금 어지러워서 배멀미 나는 거 알고 있어요? 어지러운데요 지금.
い。憎しみ合おう。
뭐야, 끝났네? 아닌가?
すいません。
이 댐 모자란데? 맞네, 이 댐 모자라네요. 하나, 둘. 이 댐 모자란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 삼 댐에 에이, 별거 있겠어. 그냥 무감각한 무사네 그냥.
傷も痛みも覚悟の上だ。
아, 그리고 신카해 그냥. 신카 신카 신카해 그냥 그냥.
炎よ、燃え
에이, 요거는 간단하게 끝날 것 같군.
年がいもなく高ぶります。
ごめん。
그러면
では失礼。
ビットナス。
에이, 그냥 가버려 그냥. 에. 에, 별거 없지. 얘가 나를 죽일 수 있는 그런 확률 제로. 가자. 여기서 그 뭐야, 어비스 둠 드래곤 꺼내봤자 아무것도 안 되거든요. 얘만 불리해질 뿐이거든. 맥제는 약해 빠진 녀석. 맥제는 조금 그렇죠. 차라리 무감각, 무감각한 무사를 내므로써 나의 그 명치도 보호하고 일 타 이 피. 하지만 맥시멈 제너럴은 필드만 까는 병신. 예, 병신. 그래서 나는 요걸 선택했다. 왜냐? 이 녀석은 일본도를 들었으니까. 니폰도 알고 있죠? 니혼도.
아니 씨.
誰もが踊る。
너 몇 회복이었더라? 삼 회복이냐? 내 체력을 삼 회복. 카테이아르.
いいことしたぜ。
この程度。
그치 그치.
幸せを 届
니온도 어떻게 참아? 참을 수 없지. 씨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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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내 이제.
極めよ進め。
니온도가 무슨 소리야? 그냥 내 그냥.
お時間いただき恐縮です。すでに切った。
아, 요거 요거 파괴시켜야 되잖아.
では失礼。
ござる
뭐, 뭐라는 거야? 고자르?
ござるござるござるござる。
<laughs> 아, 아니에요. 아, 아무 말 안 했어요.
切り裂いてみせ る。
아니, 고자르, 아, 아니에요.
極限の戦を見せてやる。
뭔 소리예요? 제가 고자라니.
ぬるい。
幸せになるんだよ。
고자르! 고자르!
ますます欲しい。
고자르! 어, 귀여운데? 상당히 귀엽네. 미림, 어, 뒷면 포일 카드 그거 사길 잘했다. 존나 이쁘네. 미래가 보여요? 전 안 보이는데. 왜 이게 미래가 보여? 얘는 미래를 팔았거든요, 지금. 알갑이라는. 그쵸, 얘가 죽죠? 걔, 얘가 죽죠? 아무것도 못하죠? 병신이죠? 진포 다 썼기 때문에. 하지만 저에겐 진포가 있죠. 올리비에 실비아 무적의 카드. 저 녀석은 버틸 힘을 잃어버렸죠. 백면의 대학귀. 지금 광란 스택도 못 채웠죠? 광란 스택 못 채웠죠? 하지만 저에게는 지금 달릴 카드가 어마무시하게 많이 있죠? 이 녀석은 끝났다고 보면 돼요. 예, 알갑이 내장 아니죠? 절대 아니에요. 이 녀석도 배가 보이네요. 그 바늘님, 그 배가 보인다고 해서 배 탄다 그런 드립 하지 마세요. 굉장히 상스럽고 저열한 그런 이제 드립이거든요. 예, 굉장히 불편하네요. 그런 건 하지 마세요. 배가 보이잖아요. 얼마나 이제 새끈합니까? 예? 굉장히 새끈해요. 요 배에 많은 것들이 타고 있다. 뭐 그렇게는 표현할 수 있겠지. 씨.
つわものです。
この程度。
아니에요.
懐かしき故郷よ。
뭔 배박이에요, 제가?
すでに切っ
果てなき翼、断罪の刃。来たれ、真紅の炎。
아니에요. 저, 저 취향 배 아니에요.
道たがえども我らの意志を。
지랄하고 있네.
옥토?
白翼の輝き、天罰となる。
다다시크 무스이마스 마스. 그렇지. 이거 옥토까지 안 가도 되는데 그냥. 우리의 사무라이 미림이 다음 턴에 해방후이라 가지고 작살 나거든. 얼씨구. 육. 자해 육.
悪しき戦 慄を従え。
자해 칠. 야, 없다. 내가 이겼다 이거. 오코에 할 수 있는 거 그 락밴드 하시는 그분 말고는 없거든.
変容とは罪業 なり。
더 이상한 새끼가 있네요.
灰では済ませない。
箱庭を 砕くなら ば。
아, 락밴드 하시는 분은 없네.
翼ある限 り
선 시계 넘는데?
あっぱれあっぱれ。
煉獄の魔法、ここに。
이게 왜 킬각이지? 아, 진포가 있구나 내가.
炎よ、燃え盛れ。我が白翼、勝利の証。
아, 바보 아니야. 뭔 소리야 내가.
メイドの土産だ。
싹큐 카부키.
京歌舞伎。
우와!
煉獄で。
우와!
これに
저의 이 단말마가 들리세요?
黙れ。すでに未来は捨てた。
許しましょう。
들리시냐고요? 오기!
大鳥回転流奥義雪月風
舞台はどこに。
데스매치 부카! 그랬어요? 데스매치 부카. 야, 옥토 판단 좋았는데 나한테 왜 진포가 두 개나 있냐?
こ の勝利のその先に。
진화 존나 많이 한 것 같은데? 아, 올리비에 냈구나 내가. 존나 재밌어요 지금. 야, 사승. 야, 로얄로 사승했다. 우리 구독자분 보고 계신가 지금? 치주치주님 보고 계신가요? 제가 지금 에? 로얄로 사승했어요. 사승. 존나 재밌어요 지금. 아, 그건 좀. 야, 벌써 세 시간 이십이 분 했다. 야야야야! 슬슬 각재해야겠는데 이거? 음, 저, 저 이제 슬슬 <clears throat>
悪しき敵は燃やすのみ。いつれぎ参ります。
슬슬 슬슬 에펙 하지. 아, 에펙 해야 돼. 야, 언제까지 병신 같은 게임만 하고 있을 거야 우리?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해야 돼. 안 돼. 에이펙스 하루 나 편집하고 에이펙스 할 거야. 지랄하지 마.
面かじいっぱい。
편집 다 끝내고 나서 에이펙스 하러 갈 거라고. 아, 에이펙스 보세요. 재밌잖아요 에이펙스. 아, 망해도 상관없어.
俺は絶対
씨발 망해도 상관없어. 섀도우버스에서 나는 에, 이, 이, 이러고만 있으면 안 할 거야. 나는 섀도우버스만 하지 않을 거야. 병신 같은 게임.
夜も闇も全部従いなさい。
언제까지 이러고만 있을 건데 나. 싫어 싫어 싫어. 절대 싫어.
아, 싫어.
お頭の身は私が守るやす。
おりゃ
脇しめて。
에이펙스를 한 시간 하고 방송을 키자고요? 아, 안해, 안해. 그러면은 아홉 시에 방송이 시작하잖아. 우리 그럼 두 시간밖에 못 만나요. 그걸 원하시는 건가? 우리 두 시간만 섀도우버스 하는 걸 바라세요? 그건 아닌 것 같은데? 아무리 생각해도. 원한다고? 뭐라 할 말이 없네 내가. 예.
脇しめて。俺は叶えるよ。
悪いやつはとっちめねえとな。
존나 웃기네요.
隊長、我が忠誠は鋼のごとし、一気に決める。
命と積み荷を置いてきな。
また今度ね。
진짜 개새끼들인가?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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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난 병신 같은 섀도우버스 스트리머도 남지 않겠어. 이건 병신 게임이야. 하, 재미는 있는데 병신 게임이야. 알겠어? 에이펙스가 훨씬 재밌어. 근데 섀도우, 아, 아니에요. 제발 재미없어요. 재미없어. 아! 안 해요. 안 한다고.
俺が獣で、獣が 俺。
섀도우버스 프로요? 차라리 얘들을 가르치지. 병신 같은 게임에 프로가 되고 싶진 않아요.
どうした、泣いてみせろ。
아, 안해 안해 안해.
お頭、すいません。
아, 안해.
幸せよ届け。リンゴー。
来たれ。
요걸 링고 써야죠.
幸せの鐘の音ダブル。
에, 그냥 내, 그냥 내, 그냥 내.
目がくらん で しまうでしょ
가져올 거 없어, 얘로.
悪いのは
얘로 가져올 거 없어.
う。日が暮れると。
다음 턴에 엑스파이러츠 살아남으면은 바이킹 쓰겠습니다. 어차피 올리비에 실비아 있어가지고 상관없음. 얼씨구.
幸せになるんだよ。
財力が効かない。
얼씨구. 아, 저는, 저는 님보다 더 병신임. 아실라나 몰라. 저 병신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저 병신임.
炎よ、燃え盛れ。
ここは俺の海だ。
안녕하세요, 병신입니다. 슈발리에요. 필요 없음. 이미 해체해서 필요 없음.
お頭、お呼びですか？
面かじいっぱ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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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ぶっ飛ば
가자. <clears throat> 나 같은 사람이 무슨 예, 예, 예선 일 등이야. 무슨 소리야. 아니야. 그런 조금 헛소리는 에, 감사하긴 한데 나의 실력을 고평가해준다는 거잖아.
私のおもちゃ、大事なお もちゃ。
감사하긴 한데 에, 다른 사람들이 지금 오해할 수 있거든요.
一歩早く。
그러니까 좀 자제해주세요. 내가 그거 들으면 또 헤벌레 해가지고 그치?
傷つい たらダメよ。
いいことしたぜ。
똑같네. 웅캐님 어서오세요. 음... 올리비에 실비아.
나 일 등 한 적 없어요.
果てなき翼弾丸 の刃。
뭔 소리야 이게? 아, 뭐 그런 적 없어요. 누가 나 누가 나를 음해하는 거지 지금?
切り裂いてみせる。
요즘은 모르겠대 씨부레.
道たがえども我らの意志を。
<laughs> 아, 아, 팩트 세네, 팩트 세네. 아, 알았다. 으.
不気奔放、神らしいだろう。
아, 요렇게, 요렇게 좀 쉴드 쳐준 사람도 있다고.
下し 無
私の
어, 어, 어. 하긴, 보긴 했지. 저, 저 사람이 보긴 했어.
光、輝き、
기에우세르.
どうでもいい。
너 그거 조금 위험하지 않냐?
必勝。
저수, 올해 구사다! 내가 이기지 않냐, 이 매치업?
真紅の 炎。
빅토리 블레이드의 승리 아닌가?
守るだけが能と思う。
아닌가요?
この戦、もらった。この戦、もらった。
병신카드 컷!
闇を拒むか。
요시! 요시! 내가 제대로 하면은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몰라. 다들 들었지? 저 움키님 굉장히 고인물이셔. 우리 방에 조금 오래 본 사람이란 말이야. 구두고 다녔는데.
行動は止められぬ。
족같은 카드네.
天地虚空夜叉先陣。
센젠! 센젠!
俺が
병신카드!
この程度。
병신카드! 컷! 요거를 멋지게 이기는 법. 삼 코, 칠 코, 오케이. 싹.
お頭の身は私が守るやす。
티엔님도 오래됐죠? 틀린 말 아니지?
天聖剣王ディエスミル・エスパーダ。
이스미르 스파다!
大鳥回転流奥義雪月風花。
特訓。
感謝します。
그렇지. 마지막은 조금 여자 목소리로 하는 게 너한테도 기분 좋지 않겠어? 내가, 나는 너를 배려해 준 거라고.
この勝利のその先に。
<laughs> 야, 오승했다! 세린이가 그랑프리 오승을 로얄로 했대. 어머나 세상에 이게 무슨 일이야. 존나 재밌어. 와, 존나 <laughs> 재밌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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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에요. 오늘 에이펙스는, 아, 에이펙스 아니지. 섀도우버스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